안녕하세요. metalbass입니다. 여기는 화진포 기수역입니다. 10월 13일 목요일 지금 12시가 좀 넘었고요. 갯은 터져 있어요. 갯은 터져 있고 물은 흐르고 있습니다. 물은 흐르고 있는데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따뜻하고 파도가 잔잔하죠. 여기 기수역에 지금 갈매기들이 지금 모여 앉아서 쉬고 있어요. 쉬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뭐 멸치나 이런 치어도 잡아먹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쉬고 있다가 아무래도 기수역이 터져 있으니까 여기로 이제 올라오는 고기들이 있겠죠. 뭐 잔챙이들, 그걸 잡아먹으려고 이렇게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쉬고 있는 경우일 수도 있고요. 일단은 지금 낮투망을 화진포에서 먼저 쳐보려고 지금 여기 왔는데, 일단은 기수역이 터져 있으니까 저쪽 파도 끝으로 가서 조금 한번 보겠습니다. 고기가 있는지 한번 보고, 없으면은 랜덤 방식으로 좀 캐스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영상은 실황으로 일단 올립니다. 실황으로 올리고 만약에 고기를 잡으면은 도입부 일부분을 그 고기 잡은 영상하고 해서 나중에 컨텐츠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끝내주네. 예. 다시 기온이 올라가지고 따뜻해요. 일단 밤엔 춥겠지만 평일이라서 사람도 없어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야, 진짜 아름다운 곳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어떤 청정 동해바다, 특히 또 모나즈 해변으로 된 화진포 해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상으로 화진포 해변에서 바다투망 그 조건, 어떤 상황, 그것을 지금 실황으로 영상을 찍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